자, 이 문제는 페이지 설정에 대해서 그 전체적인 기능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엑셀에서 페이지 설정이란 것은 어, 좀 중요합니다. 어, 다른 그 워드 프로세서하고는 조금 다르죠. 뭐 아래 한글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어, 에이포라는 어떤 기준에 맞춰서 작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쇄가 그렇게 복잡하진 않습니다. 하지만은 엑셀에서는요, 워크시트가 단위가 되잖아요. 워크시트. 근데 워크시트가 에이포 사이즈하고 맞습니까? 어, 아니죠. 그래서 페이지를 제대로 설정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만일 여러분들이 문, 그 엑셀에서 작업을 하고요, 어, 인쇄를 바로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피스 단추 눌러서 인쇄 가서 인쇄 누르면은 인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인쇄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원하는 대로 인쇄가 안 될 거예요. 음, 안 됩니다. 에, 그래서 엑셀은 워크시트로 이제 되어 있기 때문에 페이지 구분이 불분명하기 때문에 아, 이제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내가 원하는 대로 인쇄를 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음, 인쇄 미리 보기를 먼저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요. 인쇄 미리 보기. 자, 인쇄 미리 보기는 오피스 단추에 인쇄에서 인쇄 미리 보기로 이동을 하면 됩니다. 자, 보세요. 오피스 단추는 이거죠. 어, 이게 오피스 단추가 되고요. 이거 클릭을 해서 뭐 인쇄 있습니다. 자, 인쇄에서 인쇄 누르면 인쇄가 되는 거고, 여기서 인쇄 미리 보기 누르면은 현재 어, 작업한 내용을 화면에서 바로 인쇄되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페이지 설정을 어디서 하냐면은 페이지 레이아웃에 가서 페이지 설정 그룹의 우측에 있는 이 버튼을 클릭을 하면 됩니다. 자, 페이지 레이아웃에 가서 여기 버튼 있죠? 어, 요거 클릭을 하십시오. 클릭하면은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가 나옵니다. 자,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에서 각각의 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페이지 탭이 있습니다. 페이지 탭에 보시면은 용지의 방향과 배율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뭐 세로, 가로 설정 가능하고 확대, 축소, 배율 조정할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는 그대로 출력되는 거죠. 그대로 출력되는 거고, 뭐 축소할 수도 있고 확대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배율은 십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 아, 사백 퍼센트라면 네 배죠. 어, 네 배로 더 크게 확대해서 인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배율 숫자 기억을 하시고요. 어, 그리고 자동 맞춤, 자동 맞춤을 선택을 하잖아요. 그죠? 어, 자동 맞춤을 선택을 하면요, 몇 장으로 출력할 것인가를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작업한 내용을 그걸 페이지로 해서 몇 페이지로 출력할 거냐라는 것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만일 한 페이지에 출력을 하고 싶다. 어, 작업한 양이 상당히 많아요. 많은데 이거 그대로 출력하면 네 장으로 많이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근데 네 장으로 출력하기 싫어요. 어, 딱 맞춰서 자동으로 맞춰서 네 장으로, 아, 한 장으로 출력하고 싶어요. 그때는 일, 너비 일, 높이 일 이런 식으로 해서 일, 일로 설정을 하면요, 그 모든 내용들이 한 페이지에 어, 출력이 됩니다. 자, 이해를 하셔야 되고, 자, 그다음 확대 축소 배율의 백 퍼센트, 이게 백 퍼센트로 지정이 되잖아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거는 출력 내용에, 내용에 따라 여러 장이 이제 출력될 수가 있어요. 어, 무슨 뜻이냐면은 데이터의 양이 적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데이터 양이 많아요. 많을 때는 백 퍼센트로 설정을 하면요, 여러 장이 출력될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음, 현재 데이터가 많습니다. 보세요. 어, 이렇게 여러 개의 데이터가 워크시트에 입력이 되었어요. 이 상태에서 확대 축소 배율이 백 퍼센트로 되어 있잖아요. 백 퍼센트로 되어 있으면은 원래 그 사이즈, 사이즈대로 그대로 출력이 되는 겁니다. 자, 인쇄 미리 보기 보시면은, 어, 아래쪽에 보시면은 그 페이지 수가 표시가 되어 있죠. 네 페이지 중에서 일 페이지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네 페이지에 출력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래쪽에 내려보시면은 두 번째 페이지, 그 다음 아래쪽 내려보시면은 세 번째 페이지, 자, 그리고 네 번째 페이지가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백 퍼센트로 선택을 하게 되면은, 백 퍼센트로 선택하게 되면은 있는 그대로 출력이 되기 때문에 여러 장이 출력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하지만 자동 맞춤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일, 일. 자, 그러면 인쇄 미리 보기 한번 여기서 바로 클릭을 해서 확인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 데이터들이 일 페이지 중에 일 페이지죠. 일 페이지 중에 일 페이지. 그 데이터들이 작지만은, 축소가 되지만은 한 페이지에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겁니다. 여백 탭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여백 설정하는 거예요. 자, 뭐 위쪽, 아래쪽, 왼쪽 뭐 이런 식으로 여백 얼마큼 줄 건지 설정, 설정을 하는 거고요. 어, 페이지 가운데 맞춤이 있습니다. 페이지 가운데 맞춤. 자, 글자도 가운데 정렬할 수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어, 이 내용을, 이것을 위치, 이 내용의 위치를 어디에 위치해서 둘 거냐라는 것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이포 사이즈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출력할 내용이 요 내용이에요. 근데 왼쪽 상단에 딱 이렇게 붙으면 보기 싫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가로를 체크하게 되면 이 내용이 가운데로 이렇게, 자, 왼쪽, 오른쪽 이렇게, 아, 가운데로 이렇게 이제 인쇄가 되는 겁니다. 세로, 세로 하게 되면 이 가운데로 이렇게 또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를 체크하면은 출력할 내용이 딱 가운데에 이렇게, 아, 이제 정렬이 되어서, 어, 출력이 되는 겁니다. 자, 머리글, 바닥글, 머리글하고 바닥글의 개념은 아시죠? 어, 이게 문서의 내용이 있으면 위쪽에 항상 고정되어서 나오는 것이 머리글, 아래쪽 나오는 것이 바닥글이 되는 겁니다. 자, 머리글하고 바닥글의 이제 편집. 자, 편집 버튼 눌러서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편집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내용을 머리글과 바닥글로 해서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입력 가능한 내용에 텍스트, 단, 단순한 문자, 그리고 날짜, 뭐 시간, 그림도 넣을 수 있고, 페이지 번호, 전체 페이지 수, 파일의 경로, 자, 이 파일의 경로, 파일 이름, 시트 이름, 이런 것들을 이제 머리글과 바닥글에 포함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페이지 여백에 맞추기. 자, 페이지 여백에 맞추기라는 것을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페이지 여백에 맞추기. 자, 이것을 체크하면은 머리글이나 바닥글을 표시하기에 충분한 머리글 또는 바닥글 여백이 확보가 된다. 음, 말 그대로 어, 페이지의 여백에 맞춰서 머리글하고 바닥글의 어떤 그 여백이 이제 확보가 된다. 자, 그런 기능이다. 자, 기본적으로 체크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시트 탭에 보시면은 어, 인쇄 영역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인쇄 영역. 어, 여러분들이 작업한 이제 내용은 이만큼 있어요. 이만큼 있는데 인쇄하고 싶은 것은 요 부분만 인쇄하고 싶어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자, 그것을 설정을 하는 거고요. 자, 인쇄 제목. 자, 인쇄 제목에서 반복할 행, 반복할 열을 선택할 수 있, 있는데, 아, 자, 이건 또 무슨 뜻이냐면은, 자, 인쇄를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인쇄를 이렇게 하면요. 어, 이 윗부분, 보통 이 윗부분에 만약 표로 만든다라면은, 뭐, 이름, 주소, 연락처 이렇게 들어오겠죠. 그죠? 자, 그러니까 항목의 이름이 먼저 들어오고, 그 다음 데이터가 이렇게 행으로 쭉 입력이 되잖아요. 맞습니까? 자, 근데 이게 내용이 많아서 출력을 하면은 이렇게 잘려서 한 장, 두 장 이렇게 출력이 될 겁니다. 어, 그런데 두 번째 페이지에, 자, 이 항목의 이름도 항상 고정적으로 출력하도록 만들고 싶어요. 어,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어, 레코드, 그냥 데이터만 이렇게 두 번째 장에 표시가 되면은 항목의 이름이 없기 때문에 어, 데이터를 구분하기 좀 어려울 겁니다. 그럴 경우에 반복할 행으로 이것을 지정을 하는 겁니다. 반복할 행으로 이렇게 지정을 하게 되면은 각 페이지마다 제목으로, 제목으로 항상 이제, 이제 설정이 되는 거예요. 출력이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어떨 때 사용하는지 아시겠죠? 자, 눈금선, 눈금선은요. 워크시트에 보면은 셀과 셀이 이렇게 눈금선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자, 그것도 출력할 거냐 말 거냐 선택을 하는 겁니다. 간단하게 인쇄. 간단하게 인쇄는 어, 테두리와 어, 차트, 도형, 그림 등 그래픽 요소들이 있죠. 이런 것들을 제외해서, 제외하고 순수 텍스트만, 예, 텍스트만 간단하게 출력을 할 때, 빠르게 인쇄를 할 때, 자, 이런 그래픽 요소는 빠지는 거예요. 도형도 빠지고 그림도 빠집니다. 자, 행, 열, 머리글, 행열, 머리글. 음. 어, 자, 행은 우리 저 워크시트에 보면은 첫 번째 행은 일, 이, 삼, 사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 A, B, C, D 이런 식으로 행과 열의 머리글이 있잖아요. 그죠? 그 안에다가 우리가 데이터를 입력을 하잖아요. 그죠? 어, 이것을 어, 출력을 할 거냐 말 거냐 이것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순서. 자, 페이지 순서를 행 우선, 열 우선. 자, 이거 설명 잘 들으십시오. 자, 행 우선이 이렇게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출력되는 것이 행 우선입니다. 자, 이게 왜 행 우선이냐 하면은 자, 출력할 양이 이만큼이고요. 자, 이것을 출력을 하려니까 한 장에 다 출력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일 페이지. 자, 이렇게 나누었을 때 이게 이 페이지 영역, 삼 페이지 영역, 사 페이지 영역이에요. 자, 이렇게 출력이 되면 이건 행 우선으로 이제 출력이 되는 겁니다. 페이지가. 왜냐면은 보세요. 어, 데이터가 이렇게 꽉 차 있는데 행으로 보십시오. 이게 일 행, 이 행, 삼, 사, 오, 육, 칠, 팔, 구라고 볼게요. 자, 일 행에 있는 데이터 이 행, 삼 행, 사 행, 오 행까지 출력했어요. 이게 한 페이지잖아요. 그죠? 음. 자, 그 다음 행을 우선한다는 얘기는 그 다음 여섯 번째 행을 출력을 할 겁니다. 맞습니까? 이거 출력하면 안 되죠. 이거 출력을 해야 될 거예요. 이게 두 번째 페이지가 되는 거예요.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이런 식으로. 그래서 행을 먼저 다 출력을 하고, 근데 행을 출력한다고 해서 여기 있는 데이터들까지 한 장에 다 출력이 안 되죠. 양이 많으면은. 음, 출력하고 난 뒤에 나머지 이제 남아있는 열들이 되겠죠. 이것들을 또 출력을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일단 행을 우선해서 일 행, 이 행에서 행으로 나와 있는 이 데이터들은 출력할 수 있을 만큼의 양만큼은 무조건 다 출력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출력되는 것이 행 우선입니다. 그렇게 기억을 하십시오. 다음 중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의 시트 탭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뭐 나머지는 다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음. 자, 삼 번에 보시면은 눈금선 항목을 선택하여 체크 표시하면 작업 시트의 셀 구분선은 인쇄되지 않는다. 자, 체크를 표시하는데 인쇄되지 않는다 이렇게 설명을 했잖아요. 자, 체크를 해제해야 됩니다. 체크를 해제하게 되면 인쇄되지 않습니다.